따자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를 설레게 해드리는 아이링입니다. 네, 오늘은요 식사편 십오 강 뭐가 맛있어요? 추천 좀 해주세요. 네, 추천할 때 쓰이는 표현이죠. 네, 여러분들 오늘도 중요한 표현이니까 눈 크게 뜨고 따라와 주세요. 네, 자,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주문하다, 이거 단어 아직 안 배우셨죠? 바로 点이라고 해줍니다. 点. 자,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点. 자, 여러분들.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내가 주문하다 하면은요, 我点, 엄마가 주문하다, 妈妈点, 아빠가 주문하다, 爸爸点. 너가 짜장면을 주문하다 하시면은요, 你点炸酱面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点 주문하다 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자, 이거 한번 해석해 보실래요? 우리 전에 배웠던 표현이죠. 吃什么 뭐 드실래요? 입니다. 자, 你吃什么 너 뭘 먹을래? 라는 뜻이 되겠죠. 이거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자, 주문하다. 그럼 너 주문할래? 무엇을? 무엇을 주문하실래요? 자, 여기 있는 동사만 바뀌었죠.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너 뭘 먹을래? 너 뭘 주문할래? 이렇게 쓰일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어, 새로운 단어 하나 배워보실 텐데요. 나, 얘는 어느라는 뜻이에요. 나, 자기소개편에서 보시면은요, 哪国人 어느 나라 사람 나와요. 그것도 궁금하시면 보시면 되겠죠. 자, 나, 어느라는 뜻이다. 이렇게 입구자가 붙은 표현에는 이거 뒤에 보시면은 那个, 이거 저거 할 때의 저것이었죠. 나에 지금 입구자가 붙어서 물어보는 표현이 됩니다. 어느? 그렇죠. 자, 나 발음 삼성만 붙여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뭐가 왔나요? 우리 하나 더 주세요 할 때 배웠던 표현. 이거, 거, 뭐뭐 것을 배웠었죠. 그러면 哪个 하시면은요, 어느 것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哪个 어느 것. 네, 되셨나요? 어느 것. 그럼 제가 이거를 왜 가르쳐 드렸을까요? 자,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你点 뭘 주문하실래요? 어느 것을 주문하실래요? 아까 방금 배웠던 표현이죠. 자, 哪个가 뒤에 왔습니다. 그럼 你点哪个 하시면은요, 당신 무엇을 주문하실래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어, 여동생에게 여동생아, 넌 뭘 주문할래? 자, 妹妹点什么? 그렇죠. 妹妹点哪个? 그럼 여러분들 엄마는 뭘 주문하실래요? 妈妈点哪个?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대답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해석해 보세요. 자, 哪个 이거 뭐예요? 어느 것? 好吃. 근데 얘도 배웠던 표현이죠. 맛있어 라는 표현이죠. 好吃. 그렇죠. 자, 哪个好吃 이거 무슨 뜻이에요? 뭐가 맛있는데요? 그렇죠? 추천 좀 해주세요. 뭐가 맛있어요? 네, 오늘의 주제죠. 자, 여러분들 다 까먹으셔도 얘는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哪个好吃? 그렇죠. 再来哪个好吃? 네, 여러분들 哪个好吃? 네, 잘하셨습니다. 你点哪个? 뭘 주문하실래요? 哪个好吃? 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잘 하셨어요. 그럼 우리 넘어가서 자, 대화를 보겠습니다. 자, 这个好吃 이어지는 대화. 이거 해석해 보세요. 这个. 자, 여러분들 这这是炸酱面.那是뭐뭐 할 때 이것 할 때의 이 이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얘는 뭐였어요? 한 개, 두 개 할 때의 것. 어느 것 할 때 것이죠. 그럼 얘 처음 나왔는데 해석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这个 하시면은요, 이 것이 되겠죠. 这个. 그렇죠? 자, 这个好吃 하시면은요, 이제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어, 이거 맛있어 라는 뜻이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저거 맛있어 하면은요, 那个好吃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这个好吃,那个好吃. 자, 대답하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것도 해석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자, 我点 오늘 배웠던 표현이죠. 点 주문하다. 나는 주문해요. 뭐를? 이거를. 그렇죠. 자, 다시 이거 맛있어요. 아, 그럼 이거 주문할게요. 我点这个. 그럼 저게 맛있다고 했어요. 그러면요, 我点那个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대화를 조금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오빠 뭐 주문할래? 하고 물어봤다고 치면은요, 우리 아까 배웠던 哥哥你点哪个? 그렇죠. 哪个 대신에 什么가 와서 무엇을 주문할래요? 하셔도 상관없고요. 你点哪个?你点什么 다 상관없습니다. 그럼 대답할 때 뭐가 맛있어요? 哪个好吃 혹은 什么好吃. 자, 이게 맛있다. 这个好吃. 저게 맛있다. 那个好吃. 그렇죠. 그럼 나는 이거 주문할게요. 我点这个. 그렇죠. 네, 오늘 내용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땠어요? 어렵지 않으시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미션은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뭐가 맛있습니까? 오늘 꼭 기억하라고 했던 거 哪个好吃 한마디 하시는 게 오늘의 미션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이만 미션하러 가겠습니다.
짠! 네, 아이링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이링 뭐가 맛있어요? 이 식당에서는. 자, 아이링 哪个好吃 어떤 게 맛있습니까? 라는 뜻이겠죠. 네, 자, 여러분들 저는 중국 가시면은요, 마라탕을 추천드립니다. 네, 마라탕을 꼭 먹어보시기 바랄게요. 마라탕 맛있어요. 마라탕 먹어요.